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식품위생법규 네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식품위생법규 참고자료 1번부터 먼저 볼게요. 한번 좀 먼저 풀어보셨나요? 이게 한번 먼저 풀어보시고 제가 다 불러드릴 때 맞춰보는 게 또 크게 도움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기왕이면은 한 번씩 먼저 풀어보고 저랑 같이 풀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키워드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식품위생법의 목적 했었습니다. 식품위생법 가장 먼저 나오는 식품위생법의 목적은 우리가 위해를 방지하기 위함이고, 그 다음에 식품영양상 이제 질적인 향상을 도모하기 위함이고, 또는 국민 보건 증진을 위함이다라고 했었고요. 가장 중요한 목적은 위해를 방지하기 위하는 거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식품위생법의 용어 정의 13개 했었는데, 식품이라든가 용기라든가 포장이라든가 도구라든가 이런 거 했거든요. 그거 이제 한 글자도 틀리면 안 된다고 외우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판매 금지 품목 5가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정말 정말 중요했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나올 품목이고, 일단 첫 번째 위해식품, 두 번째는 이제 병든 고기 등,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규격이 정하여져 있지 않은 화학적인 합성품, 그리고 네 번째는 기준과 규격이 다른 식품, 그리고 유도기구라고 했었는데 그 중에서 1번, 2번, 3번, 5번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식품 등의 기준과 규격 했었고, 그 다음에 식품 공전 했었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영업의 종류 9가지 했었는데, 식품 제조가공업부터 시작해가지고 공유주방업. 근데 다른 거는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고 이제 여덟 번째 식품 접객업이 문제 많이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영양사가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곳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휴게 음식점 영업, 이거는 특징이 음주행위가 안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일반 음식점 영업은 음주행위가 된다는 거. 그리고 단란주점 영업은 손님이 노래할 수 있는 거 허용하는 거. 그리고 유흥주점 영업은 유흥종사자를 설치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위탁급식 영업 같은 경우는 집단급식소를 설치 운영하는 자와 계약을 통해서 운영하는 거. 그리고 제과점 영업 같은 경우는 음주행위가 안 되는 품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영업의 허가 등록 신고 나왔었는데, 허가 받는 게 가장 힘들고 그 다음에 등록, 그 다음에 신고였었는데, 허가 등록 신고 중에서 중요한 게 식품의약품 안전처장한테 또는 시장군수 구청장한테 받는 게 있었잖아요. 그 중에서 허가 받는 거 써 있었죠. 식품조사처리업. 그리고 시장군수 구청장한테 허가 받는 거는 단란주점 영업, 그 다음에 유흥주점 영업. 그리고 등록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다 시장군수 구청장인데 식품 제조 가공업, 식품 첨가물 제조업, 그 다음에 공유주방 운영업인데 이 중에서 주류 제조 가공업만 식약처장의 등록을 받더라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시장군수 구청장한테 신고를 하면 되는 거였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표 하나 만들어 드렸었는데 영업 허가 제한하고 등록하고 새로 우리가 다시 하기까지 얼마가 소요가 돼야 되느냐라는 거였는데, 일단 우리가 허가 제한이 허가, 그 다음에 등록, 신고. 이런 애들이 한번 취소됐다가 다시 하려면 얼마가 소요가 돼야 되느냐라는 건데 이거는 동일 장소, 동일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장소라고 그러면 아시겠죠? 동일 장소에서, 똑같은 장소에서 여기서 신고해서 뭐 유흥주점업이 하다가 폐업 신고가 됐어요. 예. 그래서 허가가 취소됐으면 다시 똑같은 장소에서 하려면 얼마가 드느냐? 이거는 똑같은 사장이 다시 하려면 얼마가 드느냐에 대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써져 있는 거 6, 2, 2, 3. 그 다음에 6, 1, 2, 2인데 요 밑에 나오는 글자들은 청소년 때문에 생겼을 경우에는 좀 더 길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6개월, 2년, 2년, 3년. 6개월, 1년, 2년, 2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6, 2, 2, 3, 6, 1, 2, 2는 여러분들이 쓰세요. 그리고 영업에 종사하지 못하는 질병의 종류도 했었고요. 예, 그래서 보시면 1번부터 근데 다른 과목도 다 그렇긴 하지만 식품위생법규는 정말 문제들이 나오고 나오고 또 나오고 이래요. 겹치는 문제들이 많으니까 이건 많이 풀어보실수록 좋아요. 그래서 1번 식품위생법이 제정된 시기를 골라라 라고 했는데 이거는 1962년 1월 20일 1번. 2번에 식품위생법의 구성은 이라고 했는데 전부 다 13장 102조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식품위생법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여기 목적들 다 나와 있는데 가장 중요한 목적은 식품으로 인하여 생기는 위생상의 위해를 방지하기 위함이다. 1번. 그리고 4번에 대통령령으로 정한 집단급식소의 정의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1번 특정인 대상으로, 2번 지속적으로, 3번 비영리, 그 다음에 4번 기숙사, 학교, 병원 등인데 주류 판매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5번 주류 판매. 5번에 식품 등의 위생적인 취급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1번 어류, 육류, 채소류를 취급하는 칼, 도마는 각각 혼용하여 사용해도 된다? 아니요. 기왕이면 각자 쓰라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을 경우는 순서를 정해서 쓰라고 그랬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식품 등의 원료 제품 중에서 부패 변질이 되기 쉬운 거는 실온 상온에 보관하는 게 아니라 냉동, 냉장해야 된다라고 해야 맞습니다. 3번에 식품 등의 보관, 운반, 진열 시에는 식품 등의 기준 및 규격이 정하고 있는 보조 및 유통 기준에 적합하도록 관리해야 된다. 맞습니다. 3번이 정답이고요. 4번에는